보고서 발송하는 화면의 구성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해요. 자, 지금 여러분들은 이 발송 대기라는 탭에 들어와 계시고요. 자, 보시면은 미리 보기, 제가 앞선 시간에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죠. 자, 미리 보기에서 미리 보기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고서 수정도 할 수가 있어요. 자, 보고서 수정 눌러보겠습니다. 네, 보고서 수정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종이 세금 계산서 받으셨던 내용들 이렇게 기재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내용을 수정을 하실 수도 있다. 근데 이거를 일일이 거래처 한 개 한 개 하기 위해서 껐다 들어왔다 껐다 들어왔다 하면 번거로우니까, 자, 여기서 왼쪽 보이시죠? 넘겨가면서 다 한 번에 수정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보면 검토 대기, 검토 완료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무슨 버튼이냐? 어, 세무사무소에서 그렇게 활용해 주시더라고요. 자, 우리 세-, 담당 세무사님께서 내가 검토 완료라고 눌러놓은 것들에 대해서만 보고서 발송하세요라고 이렇게 룰을 만드셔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둔 버튼이고요. 실제로 뭐 검토 완료라고 되어 있지 않아도 보고서 발송하는 데는 문제없이 발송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가 보시는 지금 요약 탭에서 우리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시잖아요. 요걸 상세 탭을 눌러보게 되시면은 네, 거래처의 매출 상세 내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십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상세 보기 탭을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 데이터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우리 보고서 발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상세 기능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드렸습니다.